좋은 아침입니다. 어제의 소음은 잠시 내려두고 오늘을 비출 한 줄의 빛을 구합니다. 주님, 생각의 초점을 다시 맞춥니다. 제 마음의 렌즈를 닦아주셔서 흐릿한 판단이 선명해지게 하소서. 많은 할 일 속에서 지금 필요한 하나를 보게 하시고 급한 일과 중요한 일을 분별하게 하소서. 오늘의 결정이 내 편의가 아니라 주의 기쁨을 향하게 하소서. 사람의 시선보다 말씀의 기준을 높게 두겠습니다. 이익이 커 보여도 양심이 불편하면 멈추게 하시고 작은 손해여도 옳다면 선택할 담력을 주소서. 정보가 넘칠수록 지혜는 더 귀합니다. 들은 것의 절반은 걸러내고 필요한 것만 붙들게 하소서. 오늘 만나는 일과 사람 속에서 통찰을 배우게 하소서. 숨김없는 마음으로 걷겠습니다. 선택마다 진실을 택하고 말마다 온유를 담게 하소서. 제 걸음을 밝히는 빛을 따라 오늘을 지나가게 하소서. 아멘. 오늘도 주님 안에서 평안하십시오. 매일 아침 함께 기도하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.